어, 뭐 공약이나 이런 거 훑어봐도.
이준석! 이준석!
잘 아시겠지만 지난 육 개월 동안 계엄 사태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정말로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혼란을 딛고 우리가 어떤 미래를 그릴 것이냐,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모두 투표하실 거죠? 네! 저는 사실 정치를 십사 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사 년 동안 정치를 해오면서 아, 왜 내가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을 살고 있나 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이천십일 년, 십이 년 박근혜 대통령을 도우면서 정치를 시작했는데 그때도 저는 정치의 변화를, 새로운 세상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앞에서 새로운 세상, 변화를 외치려고 하니 제가 스물일곱 살 때부터 지금까지 거쳐온 쳇바퀴는 왜 돌았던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요즘 다니면서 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변화를 만들었을 때 다시는 뒤로 돌아가지 않는 그런 불가역적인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득권을 깔끔하게 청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기득권 세력이 젊은 사람을 선거 때만 이용하고 선거 끝나면 내쫓고 버리고 자기들이 다 해먹으려고 하는 세상 속에서 대한민국은 지난 십수년 동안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특히 제가 몸담고 있던 범보수 세력 같은 경우에 정말 황당하게도 두 번이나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것이 왜 그렇겠습니까? 당선되고 나면은 당선되기 전까지 앞세웠던 사람들, 앞세웠던 내용들이 아니라 결국은 일부 기득권들이 자기들끼리 해먹으려는 그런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표심을 이용했던 것이고, 그 한가운데서 특히 대구 경북의 표심을 우롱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도 뭔가 이미 본 것 같은 것을 다시 보는 기시감을 느낍니다. 지금도 계엄의 책임이 있는 당은 후보를 내고 그 안에서 이재명이 싫으면 우릴 찍어라 이 말밖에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들이 그러면서 하는 얘기는 오히려 더 비열하기까지 합니다. 이준석 찍으면 사표니까 우리 밀어서 이재명을 막아라. 이재명을 저렇게 키워준 게 누굽니까? 바로 윤석열 대통령과 그를 따르는 무리 아니겠습니까? 이런 쳇바퀴를 계속 돌리면서 정치가 어디로 가야 된단 말입니까? 이재명을 저렇게 키워준 것은 윤석열과 계엄 세력입니다. 그런데 그런 대형 사고를 쳐놓고는 다시 이재명을 막아야 되니까 자기들을 찍어줘야 된다는 이 순환 논리대로라면은 대한민국은 영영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저들의 희한한 논리를 깨부수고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정치의 완전한 변화를 가져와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들어서 양당이 젊은 세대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하지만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이들은 야합을 아주 세게 했습니다. 국민연금을 가지고 더 받고 더 내기, 더 내고 더 받기라는 허울 좋은 구호를 내세워서 결국 그들은 야합을 했습니다. 어떤 야합입니까? 기성세대가 더 받고 젊은 세대가 더 내는 것이 어떻게 미래 세대를 위한 개혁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래놓고는 지금 뻔뻔하게 젊은 세대에게 서로를 막으려면은 우릴 찍어야 된다라는 적대적 공생관계를 다시 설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윤석열, 문재인 앞에 대통령들이 집권만 하면 상대 세력을 감옥에 넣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그 상대 세력은 스스로를 방탄하기 위해서 정치를 극한 대립으로 몰아가고, 저는 이 무한루프에 이제 제동을 걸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왼쪽 오른쪽 갈라서서 싸울 여력이 없습니다. 좌도 우도 아니고 이제 앞으로 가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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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우리가 언제까지 이런 가스라이팅 속에서 우리의 주권을, 우리의 투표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해야 됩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윤석열 정부 내내 윤석열 대통령이 위험한 사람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무단통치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경고해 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이라는 그런 무지막지한 행동으로 대한민국 혼란에 빠뜨렸을 때 저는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그를 막아세우지 못했던 그의 독주를 오히려 옹호했던 사람들에게 심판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제부로 윤석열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에 대한 지지선언을 합니다. 황교안 후보가 김문수 후보에 대한 지지선언을 합니다. 전광훈 목사가 김문수 후보에 대한 지지선언을 합니다. 어떻게 계엄 세력과 부정선거 세력, 태극기 부대가 삼위일체로 대한민국을 다시 망가뜨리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대한민국의 범보수 세력이 바로 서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새로운 보수의 태동의 씨앗을 뿌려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들이 말하는 것처럼 지금은 안 돼, 다음번에 해줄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가스라이팅의 언어고 오 년 뒤에는 아무도 지키지 않을 공수표고 오 년 뒤에 여러분은 지금보다 나이가 다섯 살 더 들어서 왜 그때 우리가 바꾸지 못했을까를 후회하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단언코 말씀드립니다. 이번 선거에서 특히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해서 큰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이제 이준석을 중심으로 젊은 세대가 똘똘 뭉쳐서 다시는 저 노회한 정치인들에게 이용당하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지금 선거 막바지가 되니까 흔히 있는 가스라이팅이 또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여론조사 수치가 뭐 딱 붙었다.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을 찍으면 안 되고 김문수를 찍으면은 이재명을 막을 수 있다. 제가 오늘 냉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당도 내부조사 다 하고 모든 당이 다 그런 것들 조사합니다. 국민의힘이 지금 결국에는 거짓말을 하면서 사표 심리니 뭐니 하면서 또다시 보수 진영의 자신들에게 경쟁이 될 수 있고 기득권을 몰아낼 세력을 말살하려고 이 와중에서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적어도 이제는 대한민국 정치권을 바꿀 수 있는 기득권과 싸워온 유일한 정당 개혁신당에게 소중한 한 표를 주셔야 됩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이재명 후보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고 이재명 후보를 막아야 된다고 생각했으면 김문수 후보가 좀 더 공부해서 티비 토론에서 이재명 후보를 찍어 누르지 그랬습니까? 왜? 결국 이재명 후보의 정책적 오류와 여러 가지 잘못을 짚어내는 것은 이준석의 역할이었고 왜 뒤에서 점잔 빼면서 앉아있던 것입니까? 그러고 나서 지금 이준석에게 던지는 표는 사표니 뭐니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우리 젊은 세대가 사회에서 겪고 있는 부조리 아니겠습니까? 결국 이럴 때는 젊은 사람들이 앞서 나가고 나중에 나이 든 사람들이 나타나서 그 과실을 따야 된다고 젊은 세대를 무시하는 세상, 이 세상 속에는 젊은 세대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확실하게 탈바꿈해야 됩니다. 젊은 세대 중심으로 대구 경북의 여론지형도 바뀌어야 됩니다. 왜냐? 이 대구 경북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살아가면서 대구 경북의 미래와 함께할 사람들은 바로 여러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꿔주시겠습니까?
네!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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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석!
저는 대한민국의 비즈니스부터 학계까지 많은 부분에 이미 젊은 사람들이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에서만 국회 평균 연령 오십팔 세에 해당하는 아저씨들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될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논의해야 될 많은 아젠다들이 있습니다. 해외의 다른 나라들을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글로벌 통상전쟁이나 중국과의 과학기술 패권 경쟁이 가장 중심이 되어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 후보에 나와 계신 분들, 글로벌 통상 분쟁에서 과연 외국 사람들과 소통하며 이것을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이재명 후보가 티비 토론에서 저와 붙으면서 보였던 모습을 상기해 보십시오. 제가 콕콕 집어서 무엇이 문제인지 이야기하면은 이재명 후보는 늘 극단적이시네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든지 아니면은 본인이 마치 제 상관이라도 되는 듯이 저를 훈계하려 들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특수한 상황 속에나 그가 전술로라도 꺼낼 수 있는 것이지, 트럼프 대통령 만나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그런 식으로 토론에 임하고 정상회담에 임하면은 대한민국의 국익은 추락할 것이고 대한민국은 큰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국제 무대에 나가서도 당당하게 대한민국의 이익을 대변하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토론에 나갈 수 있는 후보 바로 이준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물론 정상회담 같은 것들도 할 때는 통역이 옆에 붙어서 이야기할 겁니다. 하지만 이준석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면은 더 많은 것이 바뀝니다. 저는 제가 대통령으로서 미국에 가게 되면 통역을 달고 정상회담 하는 것을 넘어서 미국의 시사방송에도 출연해서 제가 대한민국의 생각을 알릴 수 있습니다. 씨엔엔, 팍스뉴스, 블룸버그, 씨엔비씨 출연해서 대한민국을 알리고 대한민국을 세일즈할 수 있는 사람 바로 이준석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이준석! 이준석!
제가, 제가 대한민국에서는 해외에서 학교를 나와서 학연도 없고 지연도 없고 그래서 외로울 수는 있겠지만, 제가 대통령으로서 미국의 워싱턴에 가게 되면은 그곳에는 저와 동문수학했던 많은 친구들이 미국 정부의 주요 관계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학벌과 인맥 모든 것을 대한민국을 위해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스트리트에 가면은 저와 동문수학했던 훌륭한 친구들이 유명한 펀드 매니저와 투자은행으로, 투자은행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대통령이 가서 뉴욕의 월스트리트에서 그 사람들에게 한국에 투자해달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투자자 friendly하고 비즈니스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이다, 영어로 설득하는 세상 바로 내일 투표해 주시면 가능합니다.
이준석! 이준석!
그뿐입니까? 저와 같이 동문수학했던 인재들이 실리콘밸리에서 아이티 기업의 중견 관리자로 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사업하는데 규제나 장애물이 있다면은 대한민국의 아이티인 출신 대통령 이준석이 다 해결해 주겠다. 와서 투자해라. 한국에서 사업해라. Buy Korea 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치, 저는 이제는 확연히 바뀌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오늘 마지막 날 이 대구에 와서, 경산에 와서 여러분에게 외치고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구! 저희 친가와 외가 모두 대구 출신입니다. 그 대구에서 사실 어릴 때부터 저는 교육에 대한 엄청난 그런 투자를 받으면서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대구가 어떤 곳입니까? 영남대, 경북대, 계명대, 좋은 대학교들, 대구대학교를 다 있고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교육도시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이곳 출신 인재들이 산업화와 민주화 과정 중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했습니까? 사람 하나로 먹고 사는 대구 아닙니까? 전국에서 교육열이 가장 높은 곳 중에 하나인 이곳에서 우리가 꿈꾸던 것은 딱 하나입니다. 내 자식에게, 내 손자, 손녀에게 내가 오늘 조금 덜 입고 덜 먹더라도 좋은 것만 물려주겠다. 그들에게 교육을 통해서 더 나은 미래를 물려주겠다. 이게 바로 대구 경북이 인재를 키워온 방식입니다. 저희 가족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저희 가족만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가족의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대한민국의 정신이 우리 모두에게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있다는 그 희망 속에 존재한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육, 칠 년 전에 조국 장관 사태를 겪으면서 상대 진영에 계신 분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분들은 조금 다른 얘기를 합니다. 가재, 붕어, 개구리처럼 살아도 적당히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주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우리 자식이, 자녀가 가재, 붕어, 개구리가 되는 것을 꿈꾸면서 교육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내 자식이, 내 다음 세대가 노력하면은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고 가장 좋은 것을 꿈꿀 수 있는 세상, 그게 바로 대한민국이고 대구 경북의 정신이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준석! 이준석!
저는 가재붕어 개구리에게 이십오만 원 주겠다 이렇게 꼬시는 정치, 이것은 대구 경북에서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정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니면 우리가 어렸을 때 들었던 말이 무엇입니까? 어떤 아저씨가 와서 맛있는 거 사준다고 같이 가자 그러면은 절대 따라가지 말아라. 우리는 이렇게 아이들에게 가르칩니다. 왜냐, 그것은 유괴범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만약에 어떤 무책임한 정치인이 본인 돈도 아니고 국민들 세금 헐어다가 여러분에게 이십오만 원 주겠다, 뭘 주겠다, 뭐 해주겠다 매표하려고 하면은 그 사람에게 우리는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안 따라가겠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방식이고, 대한민국은 그런 단순한 매표 행위로 선거를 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 정치 되돌려놔야 됩니다. 미래를 걱정하고 견실한 재정을 얘기하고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똑바로 구분하는 정치인이 바로 책임 있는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많은 공약이 나와 있지만 상대 후보는 이거 해줄게, 이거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 말만 하고 다녔습니다. 저는 그런데 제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금 곤란할 수도 있겠는데요, 안 될지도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이 말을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이게 바로 젊은 정치인의 차이인 것입니다. 프랑스를 보면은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은 삼십 대부터 대통령이 됐습니다. 마크롱 대통령 앞으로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프랑스에서 대통령 퇴임하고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크롱 대통령은 정책적으로 선택할 때 지금 당장은 쓴소리더라도 삼십 년, 사십 년 뒤에 본인이 돌아봤을 때 부끄럽지 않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마크롱 대통령 지난 몇 년 사이에 연금 개혁한다, 노동 개혁한다 해가지고 욕 많이 먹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는 삼, 사십 년 뒤에 본인에게 부끄럽지 않은 정치를 할 겁니다. 그런데 평균 연령 오십팔 세의 여의도에 있는 우리 정치인들은 이제 정치적으로 십 년 정도만 버티다가 은퇴하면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번 국민연금 야합과 같이 오 년, 십 년만 버티는 데는 그런 야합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저와 함께 삼십 년, 사십 년 대구 경북에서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살아가야 될 뿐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오 년짜리 약속하는 포퓰리스트를 뽑을 수도 없습니다. 십 년짜리도 안 됩니다. 우리는 삼십 년, 사십 년 가까이 책임있게 함께할 수 있는 정치 세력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에서 압도적 득표로 개혁신당을 대구 경북의 미래와 함께할 정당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지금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이재명을 막고 그리고 관성에 따라 투표하는 이야기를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관성에 밀려서 우리가 이번 기회에도 대구 경북에 또 다른 대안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으면은 오 년 뒤에 우리는 이 자리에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는 많은 것들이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장 내일 투표에서부터 우리는 미래를 바꿔놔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미래는 여러분 스스로 바꿔놓는 미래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압도적인 투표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선택지와 대안이 존재함을 보여주십시오. 계엄을 일으킨 세력은 이번에 집권할 자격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포퓰리즘에 찌든 세력도 집권할 자격이 없습니다. 내란 사십오 년 만에 계엄이 문제라면은 이재명 후보같이 돈을 무책임하게 쓰겠다고 하면서 호텔 경제학 같은 사기로 여러분을 호도한다든지, 아니면 대한민국이 기축공화국이 된다는 무식한 소리를 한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아이엠에프와 같은 환란을 가져올 사람들입니다. 내란도 무섭지만은 저는 중학교 때 아이엠에프를 겪었습니다. 환란도 마찬가지로 무서운 것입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실직을 하고 결국 아이들에게는 상처를 남겨주는 것이 아이엠에프 환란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미래 세대에게 좋은 것만 물려주고 싶습니다. 절대 환란이나 아이엠에프 같은 상처를 물려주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투표로서 막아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개혁신당과 이준석에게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보가 사진 촬영할 건데요. 급히 앞으로 몰리.